Very good. 인정합니다.
좀 많이 오는데. 어떻게 이틀 내내 비가 오지?
짱깨 때문이잖아. 버서커 날까? 씨발 두들겨 패는 맛이 진짜 쏠쏠하네.
이 쌍으로 들고 다니는 애들은 다
아, 아라무샤랑 피스키퍼도 사이코야.
그런 것 같죠.
근데 그 셋 중에서 버서커가 제일 세. 아까 보면 알겠지만 얘 슈퍼가 있거든. 그래서 자강두천 찍을 수 있다. 버서커 미러전이 진짜 존나 웃긴데. <laughs> 버서커 미러전 본 적 있나?
이 버스커를 안 만난 것 같은데.
아 그래? 버서커 미러전 하면은 그냥 지들 할 공격만 쫙 하다가 둘 중 하나가 개딸피 되고 먼저 뒤진 놈이 나와.
1대1, 1대1 해도 그냥 이 짱깨 조금이랑 짱깨 좀 나오고 아니면 오로치나 얘네 나오다가
짱깨랑 응. 원해? 뭐 누구? 누구?
뭐 기사 좀 나오고.
아 뉴비가 근데 뉴비가 짱깨를 쓴다고 짱깨는 뉴비가 쓸만한 천지 아니면 뉴비가 쓸만한 게 없네. 천지랑 순다 빼고는.
짱깨 존나 많이 나오는데.
아 그래? 오 씨발.
어, 죽는다. 아, 씨. <laughs>
오 씨 뭐냐고. 미쳤네.
짱깨 그 사람은 돈 있어야 된다 이거.
아 마침표 있어야 돼. 아 나 펜 연습 좀 해야겠다 진짜. 펜을 하도 안 하니까 진짜 개처맞았어.
음.
<laughs> 뭐야, 이거.
조택! 그렇지.
Round 4.
너도 켄세이 좀 키우다 보면은 명성 한 10 찍고 6달 좀 할 때쯤이면은 차임도 좀 사고 이런 인성표현, 인성질할 감정 표현도 좀 해야 돼.
뭐냐? <laughs>
야.